가자. 너 출산하려면 운동 조금씩 해줘야 돼. 조금씩 해줘야 된대. 안 그러면은 출산할 때 힘들어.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어때? 산책하니까 좋아? 기분 좋지? 아이고, 기분 그렇게 좋아? 그래, 건강하게 순산해서 새끼들 젖도 먹이고 같이 뛰어놀고 하자. 알았지? 왜, 뭐 냄새가 나? 뭐 있어? 왜, 뭔 냄새나? 냄새가 좋아? 아유, 지치지 않아? 누렁아, 힘들어? 힘들지? 원래 임신하고 나면 힘들어. 몸이 무거워서 이거 왜 배가 무거워가지고. 그치? 괜찮아. 힘들었어. 가자. 바른개비 이거. 웃기지 이거. 이게 고라니들 오지 말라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고라니들이 도망간대. 이거. 이거 봐봐. 웃기지? 웃기지? 멋지지? 멋져? 누렁아, 멋져? 빳빳하게. 어우, 기름 뭐 뿌려야겠는데 엄마?
이제 좀 좋아졌다, 엄마. 몇 대 맞아야지 연장은 뭐든지 <laughs> 기계도 그런가 <laughs> 맞아야지 되나봐. 맞아야지. 이제 된다. <laughs> 아, 연장이 말이 안 듣네. 시작부터. <laughs>
야, 오늘 어떻게 만들려고요?
오늘은 토끼집이 이제 토끼가 안 살아요. 토끼가 있었는데 이제 그 <laughs> 집으로 전입신고하려고 토끼집으로 이제 누렁이 이사할 건데, 이제 아이들이 새끼들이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끔 뭔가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가 멧돼지랑 막 짐승, 막 오소리, 너구리, 또 살쾡이 뭐 엄청 많아요. 없는 게 없으니까 새끼를 괜히 다치면 안 되잖아요. 쟤는 물어요, 사람. 저는 괜찮은데.
어디로 가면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요. 예.
이쪽?
예, 거기 조심하세요.
짖는데?
지수 조심해요. 으르거려요. 애들이 안 도망가게 다른 짐승이 안 들어오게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좀 올려주면 되겠다. 이렇게. 출입구 만들어야겠다. 출입구. 이렇게 잘라서 입구를 만들어야지. 기름칠 안 해도 돼요, 이제. 아, 잘 되네. 누렁아, 오빠가 너 집 좋은 거 만들어줄 거야. 기다려봐. <laughs> 조심하세요. 물려요. <laughs> 제 친구도 몇 명 물렸어요, 쟤.
여기 물어요?
<laughs> 예, 물어요. 개 물리면 약도 없어요.
된장.
<laughs> 된장 있어요, 된장. 된장 발라야 돼요. 토끼들이 도망갔었는데 저번에 이제 새끼들이 크고 나면 이제 강아지들이 일로 뛰쳐나올 거예요.
네.
<laughs> 여기 출입구에 이제 나올 거 생각하니까 상상하면 되게 웃길 것 같아, 애들이. 아유, 그래서 아유, 완벽하지 않지만 임시로 애들이 지내기에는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서둘러서 만드는 거예요.
아니, 우리 누렁이가 조금 진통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제 출산하고 바로 옮기는 것보다 지금 빨리 하루라도 빨리 집을 지어줘서 얘가 좀 더 넓은 데서 좀 젖도 물리고 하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새끼들이 또 금방 커요. 한 달 되면은 막 뛰어다녀요, 새끼들이. 그래서 빨리빨리 지금 만들어주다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가 토끼가 살던 집이에요, 여기가. 임시로 여기다가 해주려고 해요. 여기가 괜찮거든요.
다른 데보다 그나마 여기 제일 최적지인 것 같아요. 주인은 따로 있네, 확실히.
야, 근데 이거 뭐지? 누렁이가 살기 너무 좁지 않아요? 이게? 집이?
집, 좀 작은 것 같아서 이따가 조금만 길이만 좀 넓혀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토끼가 살던 집이라 집 누렁이가 좀 지낼 집만 좀 넓혀주고 나머지 여기 정원은 그 새끼들이 뛰어놀 수 있게끔 해주려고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얘네들이 이 정도 공간은 충분할 것 같아요.
야, 몇 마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새끼가 안, 배 봐봐요. 제 배가 엄청 터졌잖아요. 무대도 6마리, 7마리는 확보. <laughs> 그쵸? 배가 지금 축 처졌잖아요. 엄청 많이. 일단은 한 5마리는 일단 확보고, 6마리, 아, 많게는 10마리도 나올 수 있어요. 제. 어? 네 애들 몇 마리 나올 것 같아? 어? 어? 뭘까, 엄마? 어, 봐봐. 네 아내 봐봐. 몇 마리 나올 것 같아? 어? 한 10마리 나올 것 같아? 한 5마리? 몇 마리 나올 것 같아? 야, 씨, 니가 저렇게 만들었어. 어? 뭐라고 질거 이름? 응? 털 날려, 이 새끼야. 털 날려. 누렁아, 집 만들어줄게. 기다려, 알았지? 거기 흙 날리고 저 좋지도 않은 거, 이거. 아유, 얼른 기다려. 빨리 지어줄게. 아이고, 야. 토끼는 다 도망가고. 어, 뭐야. 유리가 깨진 소리 들려? 아이고. 잘 뛰어 놀아야 될 텐데. 토끼 살 집에 강아지가 뛰어놀겠네, 이제. <laughs>
시부를 잘 놀게 땅, 맨 땅이 안에가 잘 놀아.
낙엽은 밑에다가,
낙에만 깔아주고 막대기만 치우고,
그게 낫겠지?
깔아주고 치우고 좋지.
맞아.
야, 얘들 노는 게 놀이개가 해서 좋아.
그치, 푹신해서 좋아할 것 같아.
애들이. 응,
괜찮을라? 일라? 어디 갔다 왔어? 응? 이놈 새끼 어디 갔다 왔어요? 에휴.
일로 와봐. 으짜. 어디 갔다 왔어, 산꼬리? 어? 어디 갔다 왔어? 친구들 만나고 왔어? 응? 친구들 만나고 왔대요? 뭐하고 왔어요? 야, 거기 다 고라니 가던데 너 고라니랑 놀았구나, 너 또 이놈 새끼. 딱 봐도 너 고라니야 놀다 왔어. 그치? 이게 새카매져가지고 꼬지꼬지. 어, 얼굴 세수 좀 하고 이놈아. 이게 뭐야? 응? 이게 꼬지꼬지 무슨 연탄은 어디서, <laughs> 너 연탄 창고 있었니? 연탄 아주 제 때가 꼬질꼬질하게 아주 묻었구나. 어때? 괜찮아? 어? 네가 살고 싶어? 너 누렁이 너무 물리잖아. 내가 누렁이 새끼집 지어주는 거야. 새끼라면 같이 사줄게 놀아. 알았지? <laughs> 가서 놀아. 가서 놀아. 가, 얼른 집에 들어가 밥 먹어. 가. 응, 밥 먹어. 집에 가서. 먼지가 그냥. 깨끗하게 해줘야지. 얘도. 산꼬라, 거기 뭐해? 형아 일하는 거 구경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이즈를 딱 재서. 줄자가 어디 있을까나. 줄자도 안 보이고 오늘은 이렇게 연장이 안 보이니? 오늘은 연장이 안 보여, 연장이. 이가 없으면 이 몸을 했다고. 개미가 다 여기서 살고 있네. 우와, 개미! 으! 와, 개미 봐. 아, 이거 군대 개미 아니고? 물리면 따끔따끔할 것 같은데. 우와, 개미, 개미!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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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따가. 줄자가 없어서 이것도 눈대중으로 해야 돼. 센터, 센터 거리를 맞춰서 눈대중으로. 짠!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 허리야. 생신 축하합니다. 말 못하신 거 아니죠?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요.